그러니까 지금 저도 좀 중간에서 이게 우리 문제는 아닌 것 같고. 음, 음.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요?
도도야, 너는 그 사이즈도 안 맞는데 왜 들어가 있니? 응? 아빠 일하는데 방해 나하고. 얼른 나와. 집 앞 산수유 나무에는 아직도 산수유가 많이 매달려 있네요. 오늘 산수유 좀 따서 긴긴 밤 씨나 좀 빼야 되겠습니다. 저녁을 좀 막 먹고 올라왔어요. 다락으로. 그래서 책을 볼까 음악을 좀 들으면서 하다가 아까 그 밑에서 본 공원에서 본 산수유 생각이 나서 여러분한테 한 가지 좀 팁을 알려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지금 녹음을 해요. 녹화를. 별건 아니에요. <laughs> 되게 별건 아니고 이거를 하시는 분도 많진 않으실지도 모르겠어요. 저는 이제 산수유를 그 작년 늦가을에 따서 살짝 말려서 씨를 빼고, 그리고 이제 그 테라스에다가 바짝 말려가지고 보리차처럼 끓여 먹어요. 새콤한 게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남녀한테 다 좋대요. 그래서 열심히 끓여 먹다 보니까 이게 원래 여기까지 다 차 있었는데 꽤 빨리 먹었죠. 금방 금방 다 먹더라고요. 그래서 공원 쪽에 있는 그 아직 매달려 있는 산수유를 좀 따서 좀 씨를 빼가지고 좀 더 말려야겠다, 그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어요.
보통 이제 밤에 제가 이제 경험한 바로는 이런 소일거리들 중에 제일 빡시고 힘든 게 잣 까는 거예요. 잣. 잣은 정말 까기 힘들더라고요. 별다른 방법도 없어요. 그냥 그 딱딱한 잣을 벤츠 같은 걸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잘라서 까는 수밖에 없더라고요. 손도 아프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되게 힘들어요. 이렇게 하고 있으면 돌을 닦는 것 같은 그런 수양을 하는 기분, 그런 기분이 들어요. 뭔가 이렇게 꾹 누르고 잣을 까게 되죠. 그래서 몇 시간 까서 한 주먹만큼 까게 되면 아들놈이 와서 냉큼 그걸 집어먹는 거예요. 그러면 막 속에서 막 천불이 납니다. 천불이. 잣이 제일 까기 힘들었던 것 같고, 두 번째가 이 산수유 씨를 빼는 거예요. 작년에 못 모르고 가을에 이렇게 욕심내서 많이 주웠다가 그거를 씨를 빼는데 혼자 빼다가 너무 힘들어서 아내까지 불러서 이렇게 씨를 뺐어요. 그래도 한 3시간 정도 작업을 한 것 같아요. 눈도 잘 안 보이는데 허리도 아프고 눈도 침침하고 손도 아프고 굉장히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찾아보다가 제가 이제 제가 만들어낸 건 아니고 발견한 거예요, 팁을. 근데 그렇게 해보니까 좀 쉽더라고요. 좀 쉽고, 씨를 빼면 보통 이제 씨가 남잖아요. 과육하고 씨가 남는데 이렇게 과육도 이렇게 뭔가 이렇게 까고 나면 지저분하고 씨도 이제 지저분하게 남고, 그것들이 이제 바닥에 다 이렇게 흐트러져 있으면 그거 치우는 것도 일이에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알려드리는 팁으로 하게 되면 그나마 좀 쉽고 깔끔하게 산수유 씨를 뺄 수가 있어요. 팁이 뭐냐면 <laughs> 별거 아니에요. 이게 제가 좋아하는 이제 맥주 캔입니다. 여기 보시면 제가 송곳으로 작은 구멍을 하나 냈어요. 여기 보이시죠?
근데 이 구멍을 내실 때 주의하실 게, 일단 손은 다치면 안 되실 거고, 또 하나는 씨보다 조금 크게 뚫으셔야 돼요. 그 이유는 여기다 대고 씨를 뺄 거예요. 근데 씨보다 이 구멍이 작게 되면 씨가 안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밖으로 밀려 나오게 돼요. 그러면 별로 이 효과를 못 보게 되겠죠. 그래서 좀 적당히 이 산수유 사이즈를 보시고, 거의 이 산수유 과육의 3분의 2가 씨라고 보시면 돼요. 만지면 딱딱하게 잡혀요. 그래서 사이즈를 일단 예측을 하시고, 그리고 구멍을 뚫으시고, 그래서 보시면, 자, 여기다 대고 쭉 밀어 넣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씨는 안으로 떨어지고 과육만 남게 돼요. 쉽죠? 이게 저는 처음에 이걸 보고 완전 신세계더라고요. 내가 이 방법을 했으면 한 1시간 안에는 끝냈을 수 있었을 텐데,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놓고 밀면 그냥 빠져요. 아주 쉬워요. 네. 손이 아플 일도 없고. 이 쉬운 방법을 왜 몰랐나 몰라요. 자, 빠졌죠. 그래도 아마 <clears throat> 요 방식으로 하더라도 시간은 굉장히 많이 오래 걸리실 거예요. 그래도 조금 낫다. 그리고 덜 지저분해진다. 참 시답잖은 팁이었습니다. <laughs> 자, 이제 이 겨울밤 산수유 씨를 까면서 음악을 들으면서 그러면서 시간을 좀 보내야 되겠어요.